예, 지금 보시는 곳은 이제 경주 감면대, 예, 왔는데 머리를 깎고 있다? 이발 중이다? 예, 아무튼 자, 이곳은 경주고요. 예, 목, 금, 토, 강, 조, 윤, 박, 김, 석. 예, 목금토, 강조윤, 박, 김, 석. 예, 지금 여기는 이제 무덤이고, 예, 지금 보시는 여기가 이제 시온산 예수교 장로회의 경주교회, 시온산 예수교 장로회의 경주교회입니다. 예, 완전 딱 제가 생각하던 뭐라고 해야지? 풍경? 예, 안 바뀌었네. 다행히도. 예, 아무, 예, 혹시나 신경주교회로 건물이 리모델링 됐을까봐 이건 구건물로 짬시키든지 혹시나 그러면 어떡하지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대로네. 아, 이게, 예, 옛날 사진하고 같아서 다행이다, 제 입장에선. 아무튼 여기는 현대판이잖아요. 근데 저거는 완전 옛날 시대고 무덤은 주변은 현대 건물인데 여기가, 아, 이 박정희 때 거다. 예, 완전 그러니까 현대 건물 사이에 둘러싸인 무덤, 예, 옛날 시대 무덤. 근데 그 중간이 없나? 예, 박정희 때 거 중간에, 예, 이거. 자, 2대 원로 목사 박건한, 3대 담임 목사로 이제 김종우, 그리고 이제 예전도사로 석혜진. 이 김종우 목사는 2021년 5월 16일에 3대 담임이 됩니다. 경북대 주보동 교수 사학과 신라 연구한다고 대구에서 경주로 이사까지 했다는데, 저는 1944년 4월부터 1945년 8월까지 세워졌던 그 시온산 제국에 관심이 있습니다. 어떻게 국가가 유지되어 왔던 것인가? 지금 담임 목사는 3세대라고 합니다. 1세대들의 투쟁의 기억을 간직한 2세대 사이에서 자랐다고 하는데요. 단지 그 학문적 관심이 아니라 전체 삶의 실존적이고 신앙적인 측면에서 의미를 찾고자 합니다.
시온산 공동체의 체험, 곧 일제시대의 압제로부터 해방을 가져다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다. 1944년 4월에 국가를 세우고 7월에 같은 해 7월에 재림으로 휴거될 거라고 하던 게 불발이 나면서 1945년 8월에 이제 대한민국이 서면서 이제 완전 해체가 이제 된다. 그 짧았던 1년 4개월에 급박했던 역사. 아무튼 그 일제 경찰은 이제 이 저항하는 사람들을, 이 시온산 공동체 사람들을 이제 감옥에 가뒀는데 해방되면서 풀려났다고 합니다. 예. 근데 풀려나서도 그 한국 정부를 이제 거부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못 버티고 이제 공동체가 조금씩 해체되기 시작했다. 그냥 대한민국으로 살면 되지 않느냐, 사람으로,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면 되지 않느냐. 근데 그건 이제 거기에 반대해서 이제 끝까지 이제 버티다가 결국에는 이제 사람들이 이제 떨어져 나갔다는 거죠. 사실 그 은퇴라는 말이 맞긴 한데 이 원로 목사라고 하겠습니다. 원로 목사 이제 박건한, 예, 담임 목사, 이 원로 목사, 현재 원로 목사인 박건한은 일대 목사 박동기의 아들로 계명대에서 신학 석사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2021년에 은퇴합니다. 3대 목사를 세우니 김종우 목사입니다. 근데 이 현재 교회 연혁에는 1944년 불발 사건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픈 역사죠. 이젠 먹고 사니즘이 돼버렸다. 예, 아무튼 그 원로 목사가 박건한, 담임 목사는 김종우, 그리고 여전도사로 석혜진. 예, 석혜진 여전도사는 이제 뉴한솔 약국 경영 중이고 계명대 신학 박사 과정이다. 계명대에서 MDB를 했다. 예, 대학은 대구 가톨릭 대학에서 약대를 나왔다. 예, 교회 홈페이지 보면 그래 돼 있습니다. 아무튼 이 경주교회가 본래부터 경주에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한국전쟁 이후 1956년에 사역지를 경북 청송에서 경주로 옮겨왔다. 예, 박동기 목사가요. 이 시온산 제국은 1907년생인 그 박동기 목사가 세운 신흥종파입니다. 예, 제가 말하는 모라비안 마냥 수입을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외국에서 이렇게 수입상 가져온 게 아니고 그냥 본인이 만들었다. 국산이다. 그래서 수도를 경주로 선포합니다.
이 세속국가 대한민국의 박정희에 앞서서 이 기독국가, 예, 이곳 시온산 제국의 박동기가 있었다. 예, 박씨 관점에서도. 예, 한국은 그래서 이제 그 순복음이다. 1940년에 입신을 하면서 새로 세웠습니다. 일제 대항에서 정권 총리와 6개 부서를 만들고 각각 대신을 임명합니다. 국기도 제정했는데 각 도를 12로 나눠서 도지사를 12족장으로 임명을 합니다. 이들 교리는 단순합니다. 기본적인 이제 그 장로교 교리 위에 휴거와 일본 패망을 이제 얹었습니다. 계시록보다 다니엘서를 선호한 것은 이제 독특합니다. 극단적 경건주의 성격을 가진 전천년 왕국 종파는 전 한국을 통틀어서 일본에게 강하게 저항했던 신뢰의 하나가 이곳이다. 그래서 시온산 제국의 주장 자체는 뭐 목백교리인가? 제가 그 제대로 봤는지 모르겠는데 그 차치하더라도 강자에게 대들었던 그 이단의 정신만큼은 높이 사야겠다. 이런 기백마저 내팽개친 오늘날 한국교회 현실이다. 2020년 대구 매일신문에 시온산 제국의 찬송가집이 발굴되었다는 기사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심층 기사가 노무현 정부의 시절에 집중되어 있었다. 자주를 고민하던 시기는 그때가 마지막이었나. 2020년이요. 그래서 더욱 의미심장 깊게 다가옵니다. 영화 암살에서 임시정부를 방문한 약산 김원봉에게 백범 김구가 사법, 입법, 행정 딸랑 3명을 소개하던 장면과 비교하면 훨씬 거대한 조직을 갖췄던 셈입니다. 내무, 농무, 사법, 외무, 문부, 대장 6개 부서와 일본 총독, 육해공군 사령장관 모두 9개의 조직을 두고 각각 대신을 임명했기 때문입니다. 이 9개의 제국 부처는 모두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별호로 삼았습니다. 농무대신 정운후는 시온산 예수교 장로교회사라는 책을 쓰기도 했으니 열성신도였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시대가 가고 이제 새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다. 저기 뒤에 돼지, 예.
그러니까 저는 이 건물이 현재는 없어져 있는 줄 알았다. 근데 아니었다. 다행히도. 예. 차고네. 그래서 제가 와본 거는 이제 처음이니까, 직접 와본 거는 처음이니까 사진만 봐서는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가 궁금해 했습니다. 했는데 실제 규모가 이렇네요. 그러니까 구건물로 치부되지도 않고 이대로 현재까지 남아있는 것이 대단하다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